네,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에필로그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헤르민 사후 며칠 뒤 파이오니아 스쿼드에게 콤을 인계받았다. 콤은 이전에 난폭해 보였던 태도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 무례하게 굴고 프리바티와 롬을 공격한 것에 사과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데이터를 백업해주길 원했다. 콤의 모든 데이터는 백업되어 나와 중앙정부 데이터 센터에 보관되었다. 중앙정부 관계자는 이 데이터를 공개하는 것에 난색을 표했다. 헤르민과 같은 이유로 치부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겠지. 콤은 말했다.
공개하지 않아도 좋다. 대신 이걸 목격한 이들이 모두 기억해주길 바란다.
어?
우리는 그곳에 있었고 그곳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기억해다오. 그렇게 이어지면 된다.
그리고 콤은 헤르민의 위령비 앞에서 며칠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좋았을걸, 포기하지 말걸 이라는 말만 계속해서 반복했다. 그리고 또 며칠의 시간이 지났다.
지휘관, 가자.
어, 어 어딜 가? 어, 어딜?
못 받았나요?
어떤 걸?
애닉이 보내준 초대권.
애닉? 애닉이 초대권을 보냈다고?
예, 여기.
어? 커플 입장권이라고 쓰인 이 티켓의 프리바티의 핸드폰에서 출력되어 있었다.
지휘관이랑 같이 가라고 하던데요?
오, 진짜? 그냥 네가 가고 싶은 거 아니야? 프리바티야, 너가 흑심 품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커플 입장권이라서 하나만 있으면 둘이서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런 시스템이군. 아니요.
어?
커플 입장권이요? 커플? 아, 아, 아니잖아요.
너 노린 거 아니었어?
우리,
커플 입장권이면 아무래도 가격이나 이런저런 혜택이 있으니까.
아, 그런 거였군요.
너 뭐 설렜니? 근데 애닉이 이런 걸 보내다니 이상하네. 무슨 전시회야 이거?
글쎄요. 저도 자세한 건 전달받지 못했어요.
아,
지휘관이랑 같이 가라는 말만 전달받았어요. 그, 그래서 같이 갈 건가요? 바쁘면 어쩔 수 없고요.
음, 바쁜데
어, 그, 그래요? 그, 시간이 정말 조금도 안 나나요?
프리브티라면은 시간이 날지도.
아니, 제가 뭐 지휘관이랑 오붓하게 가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요. 전시회라는 거.
음, 할 수 없네. 프리바티가 그렇게 궁금해하니까 같이 가자.
그, 그럴래요?
그래 그래, 같이 가자.
<laughs> 그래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나한테도 티켓 왔다.
어?
예?
코, 코, 콤한테도?
너희와 동행하라고 했다.
어?
애닉이요?
그렇다.
<sighs> 뭐야, 데이트가 아니잖아, 이러면.
어어어, 프리바티 뭐, 무슨.
나는 다 들린다.
조용, 조용히! 아, 그, 그, 그럼 가볼까요?
호호, 프리바티! 음. 전시회장 내부는 한산했다. 넓은 공간 곳곳에 걸린 그림과 그 앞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소수의 인파만 보였다.
음, 그림 전시회네요. 저는 그림에 대해 잘 모르지만 잘 그린 것 같아요.
어허.
잘 모르지만 어떻게 잘 그린 줄 알지?
<laughs> 어허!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느낌이.
잘 모르면 보통 그렇게 얘기한다.
그치.
아, 머리 아파. 꼭 전투 보조용 로봇이 들이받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때 일은 진심으로 사과한다.
그런데 정말 봐도 뭐, 뭔지 잘 모르겠네.
음, 그러게요.
음,
애닉은 왜 우리한테 여길...
뭔가가 있지 않을까? 헉!
지휘관, 콤, 여기.
어, 여기 왜? 프리바티가 가리킨 그림을 바라본다. 아, 저걸 담아놨구나. 최소한의 조명만 비추고 있는 검은 공간. 떠난 이들을 기리는 제단. 그리고 비석처럼 자리하고 있는 저장 장치들의 모습. 벙커의 모습이다. 버, 벙커잖아.
이게 어떻게... 제목이 집이에요.
아,
집.
집.
안녕하세요.
어? 아트?
이 그림에 관심이 있으세요?
아, 예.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어머, <laughs> 그래요? <laughs> 저 이거 있잖아요. 갑자기 뭔가 신들린 듯 그리게 됐어요.
오.
얼마 전에 중앙정부에서 공개한 지상의 예술 데이터들 있죠? 그거 전시회 한번 갔다 오고 난 뒤부터 머릿속이 막 뒤죽박죽 하더니 이 이미지가 팍 하고 떠올랐죠.
얘가 생존자인가 보다.
그래서 급하게 그려서 억지로 밀어넣었어요.
생존 그 니켄가 보다. 이 전시회의 주인이야?
아, 예. 아트라고 해요. 양산형 니케지만 이래봬도 예술에 재능이 있어서 그림 그리는 걸로 활동하고 있죠.
저건가 봐. 딸내미. 딸내미가 니케가 됐는데 그 저거 아닐까? 얘가 아트가 그 딸내미 아닐까? 싶기도 한데 모르, 모르겠네.
아트라면 콤에...
어?
둘 다 아무 말 하지 마라.
이번에 운 좋게 개인전을 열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나 저번 스토리가 생각이 안 나.
제목이 왜 집이지?
와, 로봇분도 오셨네요. 역시 예술은 종족마저 뛰어넘는다니까요.
제목이 왜 집이지?
그냥요. 눈을 감으면 아른거리는 장소라서요. 그렇다고 어색하거나 무서운 느낌이 아니라 너무 편안한 느낌이라서요.
음.
<laughs> 이상하죠? 이런 어두컴컴한 장소가 편안하다니. 그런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 부쩍 이런 일이 많아요.
진짜 그 딸 그건가 본데? 음.
흐릿한 얼굴이 떠올라요. 잘 자라고 불러주던 노래가 떠올라요. 이상하리만치 화려했던 이불, 나를 웃으며 바라보는 많은 얼굴들, 따뜻한 얼굴들, 차갑지만 따뜻했던 상자 위에 올라가 보던 풍경, 그런 것들이 떠올라요. 제 기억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뚜렷해지고 있어요. 그 모습들을 캔버스에 담아내고 싶어요.
음.
그래, 꼭 담아내면 좋겠다. 보러 오겠다.
<laughs> 고마워요. 그런데 이 로봇분 되게 익숙한 느낌이네요.
혹!
나랑 닮은 로봇은 많으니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외형이 익숙하다던가 그런 느낌이 아닌데. 어,
아트, 나를 기억하나?
어?
어,
아트는 벙커가 그려진 그림을 바라보았다. 아트는 콤을 바라보았다. 그러기를 수번 반복했다. 아트의 시선이 콤에게 멈췄다.
콤, 콤이군요.
아트, 나를 기억하나?
기억해요. 나, 기억나요?
나는 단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다.
오, 오, 뭐야.
콤,
아트가 콤을 끌어안았다. 콤은 떨리는 팔을 들어올려 부드럽게 아트를 끌어안았다.
기억났어. 기억났어요. 어째서 잊어버렸던 걸까? 내 가장 소중한 보물을.
아, 아, 우리의 예술작품, 나의 재산 드디어 돌려받았다.
벙커가 그려진 그림 앞에서 끌어안는 둘의 모습은 조금의 어색함 없이 완벽하게 어울렸다. 그래. 말 그대로 하나의 예술작품을 보는 듯했다.
보고 있습니까? 벙커의 예술가들. 당신들의 기억은 지금 이곳에서 이어졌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엔딩이야? 아, 재미가 있네요. 아, 따. 조금 마지막에 코가 찡했네? 어, 어쨌든 해피 엔딩 느낌이어서 좀 다행이긴 하네요. 일단은 재미가 있었다.